남자야? 여자야? Bro went 펌 <laughs> 저기서 저기 됐다. 아, 방송 키기 전에 설정을 해야 되는데 <laughs> 씨, 이게 남자야? 수염 있어. 뭐지? 무섭다. 여러분 절대 믿지 마세요. <laughs> 운명을 받아들이다. <laughs> 도망가봤자요. 페이커와 시청자와 1대1 미러전을 한다. 이기면 문상들인데. <laughs> 야발 야발. 헬륨가스 사용하면 백패킹이 더 쉬워질까요? 오. 글쎄? 그니까 앞으로 갈 때 저거 더 힘들 것 같은데? 공기 저항 때문에? 근데 저 정도면 헬륨 70만원치래. <laughs> 이거 할 바에는 그냥 이런 거 하는 게 낫지. 이거 하고 이제 쿠팡맨 하면 좀 괜찮은 거지. 들기가 편해진다고 하던데. 다리 올리기도 편하고. 가전도 이제 구독하는 시대. 이제 말이 좋아 구독이지 사실은 구독이 아니고요. 저 <laughs> 렌탈, 그래 렌탈이지. <laughs> 렌탈이라고 하면 근데 약간 느낌 이상하니까 구독으로 하는 것 같은데, 차라리 내가 구매하는 것보다는 렌탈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제 그 비용을 봐야겠죠. 한번 구독 한번 견적 한번 봐볼까? 아, 근데 계약 기간이 4년부터네. 6년 하면은 월 15,000원인데 4년 하면은 3만원이 돼. 와, 그럼 누가 4년 하냐? 6년 하지. 다 담으면 얼마 남은지 보자. 워시타워 필요해. 세탁기랑 건조기 요즘 없으면 못 살아. 죽어야 돼 그냥. 스타일러는 저는 밖에 안 나가니까 필요 없고요. 슈케어 밖에 안 나가니까 필요 없고요. 청소기 그냥 좀 더럽게 살면 되고요. <laughs> 저 솔직히 TV도 필요 없어요. TV 그냥 버리고. 광파 오븐 필요하거든요. 광파 오븐은 구독이 없네. 자, 이렇게 하면 얼마냐? 월 32만원씩 내야 돼. <laughs> 월 32만원씩. 아, 지금 좀 많이 비싼데? <laughs> 월 30은 좀 많이 비싼데? 저기 뭐야, 할부로 사는 게 낫겠다, 그지? 할부로 한 다음에 내게 되는 게 낫지. 저거는 내 것도 아니잖아. <laughs> 뭔가 오랜만에 왔는데 당황스럽다. <laughs> 저기 <laughs> 아재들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Main reason I support emulation. 에뮤를 쓰는 이유. Emulation 뭐 쓰면 안 되지만은 저건 뭔데 하나에 250달러야? DS 때 칩 안 팔아서 더 비싸졌다고? 아, 너무 비싸다. 근데 오히려 희귀해졌구나. 좀 신기하네 저거는. 근데 내 친구 이야기인데 밤늦게 동네를 돌아다니고 있었다. 도로에 앉아있는 사람 쪽을 지나감. 걔가 돈 주라고 함. 미안, I have no money. I have a knife. 나 칼 있어. 괜찮아. 나는 칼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대로 걸어감. 밤이 더 깊어진 후 자기가 강도 당할 뻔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아, 그걸 나중에 깨달았다고? <laughs> 나중에 깨달았다고?
Nah, that's okay. I don't need a knife. 좀 지능에 문제가 있나 보다 하고 그냥 간 것 같은데. 강도도 세가지고 아, 저 새끼 조금 아, <laughs> 정신 나갔는데? 아, 쟤를 건들지 말자. <laughs> 저 이제 뭐 돈 없을 것 같아. <laughs> 기침 애매하게 하는 법. <laughs> 에비디비디. 안돼 안돼 안돼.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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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 다이. 사람들이 자기 작품 줄여서 부르는 게 싫은 작가래요. 여시 언니. 아니구나. 여주인공의 시한부 언니가 되었습니다를 줄여서 <laughs> 여시 언니. <laughs> 작가의 실제 육아 생활을 그린 아따 아따. <laughs> 정말 이 녀석들의 파워라고 하면 육아는 뭐랄까요. 그 정도로 피곤한 건 아닌데 365일 쉬는 날이 없고 내 점심시간을 보장해주지 않아. 그리고 퇴근 시간도 정확하지가 않아. 그리고 새벽에도 갑자기 일 있다고 지랄해. <laughs> 사람을 피폐하게 만들어. 지금 나처럼. <laughs> 아, 내가 지금 왜 웃고 있는 줄 알아? 내 방에 들어와서 컴퓨터 앞에 앉아있어서 기분이 좋은 거야, <laughs> 얘들아. 일패 짤막한 후기. 선물 받은 쿠션을 부모님이 보시곤 이게 뭐냐고 하셨다. 나는 너무 당황한 나머지 여자친구라고 했다가 부모님은 더 이상 묻지 않으셨다. 여름이었다. 어, 아들 이거 뭐야? <laughs> 어, 내 여친! 어. <laughs> 내 생각엔 KTX 노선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본다. <laughs> KTX가 항상 그런 논란이 있잖아. 왜 우리 집 앞에서는 안 세워주냐. 어? 그 여기서 여기 가는데 그 사이사이에 한번 나 세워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점점 역이 많아지니까 그냥 아싸리 이렇게. <laughs>
Got you. God's plan. God's plan. I hold back sometimes I. Oh shit, your mama titty milk? Good looking out, gang. Good looking out. You want a cookie?
Yo mama. 엄마. 아니 형님 여기서 이게 왜 나옵니까? 예. <laughs> 홈랭드 형님.
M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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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oh.
어어.
Mom.
<laughs> 어어. 어어. 아. 에미넴이 맨키신 결혼에 대해서 견해를 밝히다. 결혼으로 인해 불행해질 권리는 누구에게나 주어져야 한다. <laughs> 해발 새끼들아. <laughs> <laughs> 나는 내가 벽을 만들어서 혼자 있고 싶다. 안전하게. <laughs> 뭐야, 철갑탄으로 뚫어버릴 거야. 아니 혼자 있겠다는 여자 그만 좀 냅두세요. 왜 그러세요? <laughs> 아, 혼자 있겠다는데 <laughs> 갑자기 표시. 남자 화장실에서 불법 촬영 873회 20대 남성 구속 기소. 너는 해병대로 와라. <laughs> 교수님한테 대학원 진학 관련 상담해도 되냐고 메일 보냈는데 대답이 <laughs> 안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이거 뭐 스탑 럴컨지 뭔지 그거냐? <laughs> 오랫동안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고. <laughs> 소름 돋네 진짜. 친구 아내랑 술 마신 게 잘못이냐? 잘못이지. 친구 아내랑 술을 왜 마셔? 그래서 그럼 둘이서 저녁이나 먹자고 해서 자기 족발집 가자고 해서 친구 아내랑, 친구가 전화와서 너 나한테 말도 없이 친구 아내랑 둘이서 술 마신 거 되게 뭐라 하더라. 그래서 한마디 해줬어. 내 동생이다 임마. <laughs> 자기 <laughs> 그러면 괜찮지. <laughs> 도넛 가게에서 방금 해고당했대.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자, 전 모르겠네요. 예. AI가 정말 똑똑해지려면 통증을 느끼는 AI여야 되지 않을까. 감정을 느끼는 AI여야 되지 않을까. 하고 저는 2018년에 찾아왔었어요. 그 학생이 지금도 저희 연구실에 있는데 <laughs> 당신 같은 학생을 기다렸다고. <laughs> 2018년에 찾아왔는데 아직도 연구실에 있대. 그래. <laughs> 이제부터 너가 감정을 느끼는 AI야. <laughs>
야, 블루탱이 근데 손이랑 팔 다 달렸네?
<laughs> 그러네.
I didn't even see him all the way up there. Titfun with a strong lead. Oh my god, I love penis.
몰라. Oh my god, I love penis. 당신이 지금 무슨 말씀하신 줄 아세요? <laughs> 이게 지금 하나가 썸네일이야. 이게 하나가. 아, 이 개고기도 이 개고기만의 맛이 있는데 <laughs> 많이 배우셔야겠네. 좀 시장 조사를 좀 해보셔야지. 이게 뭐야, 미숙하다 이게. <laughs> 내가 좀 고쳐줄게. 봐봐. 동그라미. 그다음에 이렇게 썸네일 <laughs> 이렇게 해놓고 보통 이 정도. 그리고 여기 뒤에 이건 없애 그냥. 이거 왜 이렇게 한 거야? 그냥 없애 이거.
깔끔하게 없애고, 이것도 누끼를 따가지고, 누끼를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따, 누끼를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밑에 이것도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폰트가 너무 많잖아. 이렇게만 해야 돼. 이렇게만, 이렇게만. 그리고 여기다가 대한민국 국기 걸어놓고, 여기다가 일본 국기 해놓고, 일본 국기 해놓고 이렇게 엑스표 해놔. <laughs> 여기가 정 심심하다. 그럼 여기다 손흥민 얼굴 하나 넣어주면 돼. <laughs> 천년 묵은 엘프 프리렌이다. <laughs> 귀여워. 응? 응? 아랍인이지만 그 꿈까지 한국어로 꾸는 그한테서 유일하게 아랍어가 나올 때. 언젠데? 4살 때부터 친구들이랑 한식 먹고 학교 급식 먹어도 한식 먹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한식으로 입맛이 길들여져가지고 이슬람 음식이 아예 안 맞아요. 그럴 수 있겠다. 꿈꿀 때에도 한국어로 꿈을 많이 꾸고 가끔 아랍어로 꿈을 꿀 때는 납치당할 때나. <laughs> 저세상 드립을 쳐버리네. <laughs> 일본은 욕할 때 죽어라고 해서 인구가 줄고 있고, 미국은 욕할 때 fuck이라고 해서 인구가 늘고 있고, 한국은 개새끼라고 해서 사람들이 개가 되고 있다. 그럴 수 있겠네요. Fuck me 이럴 때 있는데 그게 이제 다른 의미로도 이제 뭐 약간 fuck you도 뭐 이렇게 그런 suck a dick, suck a dick 이것도 너 이거나 이거라 해라 해가지고 굉장히 욕들이 전부 다 이렇게 좀 그런 쪽에 연관이 돼 있잖아. 그래서 이제 좀 욕이 아니고 좋은 게 아닌가. <laughs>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만.